자, 두 수의 합은 오백이다. 그러니까 기역 더하기 니은은 오백이다. 이랬고, 두 수의 합에서, 그러니까 기역과 니은의 합에서, 그 다음에 두 수의 차, 그러니까 기역 빼기 니은이 되겠죠. 그죠? 자, 이거를 뺐더니 그게 얼마냐? 사백육십이다. 참, 이런 얘기잖아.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큰 수 기역을 구하는 방법은요. 자, 두 수의 합에서, 그렇죠. 두 수의 차를 더한 다음에 이로 나눠주는 거야. 이렇게, 그죠? 혹시 얘가 안 될래나요? 자, 우측을 한번 보세요. 자, 얘가 큰 수입니다. 기역. 그죠? 이렇게. 그 다음에, 자, 요 놈이 작은 수, 자, 니은입니다. 니은. 이렇게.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얼마냐? 그죠? 요거는, 자, 기역 빼기, 자, 니은이 되겠지. 이렇게. 그러니까, 자, 기역 더하기 니은이야. 그죠? 이렇게. 자, 그 다음에, 자, 기역 빼기 니은. 이건 차죠, 차. 자, 그거를 더한다는 얘기입니다, 지금. 자, 그러면 이 얘기가 지금 무슨 얘기냐면, 이런 얘기지. 자, 기역 플러스 니은이라는 거는 이겁니다. 자, 이렇게 기역, 그죠? 그 다음에 니은, 여기까지 더한 거고, 그 다음에 기역과 니은의 차잖아. 바로 이 부분이잖아, 이 부분 이렇게. 이렇게, 그죠? 자, 그거를 지금 우리가 뭐 했다? 더했다 그랬잖아. 그러니까 똑같은 게 두 번 아니야, 그죠? 똑같은 게 두 번. 그래서 이로 나눠주면 이게 바로 기역 큰 수. 자, 요렇게 되는 거야. 이미 뭐 알고 여러분 문제 풀고 있겠지만. 그러면, 자, 문제에서, 자, 그런데 얘는 얼마냐면 오백인 거야. 오백. 오백. 그런데 얘는 얼마냐? 그건 우리가 모릅니다. 자, 모르는데, 자, 반대로 작은 수라고 하는 건 어떻게 구하냐면요. 자, 두 수의, 자, 합에서, 그 다음에 두 수의 차를, 자, 빼는 거죠. 이렇게 빼. 그래서 이로 나눠준 거야. 이렇게. 그런데, 자, 요 중괄호에 있는 전체의 값이 얼마냐? 사백육십이라는 거죠. 이렇게. 그죠? 그럼 그걸 이로 나눴어? 자, 그럼 이백삼십인 거야. 이렇게. 이제 니은이. 자, 여기 있는 요 니은이 이백삼십이라고 했으니까, 그죠? 당연히 큰 수는 얼마야? 이백, 자, 칠십, 이렇게 되겠네. 그지? 그래서 큰 수와 작은 수를 구했다. 이 풀이보다는 오른쪽에 선생님이 설명한 요 내용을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십시오.